검이라고 하는 건 칼이죠, 칼. 칼도 어떤 용도로 쓰느냐에 따라서 세상에서는 아주 중요하지 않습니까? 부엌에서 쓰는 칼은 아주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그런 용도로 칼을 쓰게 되지만은, 또 의사들이 쓰는 칼, 그 병든 자를 수술해서 낫게 하는 아주 유용한 그런 칼로 쓰지 않습니까? 그러나 칼도 칼나름이지 강도가 칼을 들고 있으면은 그거야말로 사람을 죽이는 칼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 의미로 얘기들을 하는데, 세상에서도 글을 쓰는 사람들, 말씀을 가지고 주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나 아니면은 저는 세상 기자들이라든가 뭐 이런 사람들, 자기가 쓰는 글로 상대방을 기쁘게도 할 수 있지만은 상대방을 죽이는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팬티 한번 잘못 눌리면은 사람이 죽고 산다, 그런 얘기들을 그전에들 많이들 합니다. 성경 말씀 안에서도 이 칼이라고 하는 것은, 검이라고 하는 것은 말씀의 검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말씀의 검을. 그래서 어떤 주의 종이 어떤 말씀을 가지고 전하느냐에 따라서 살릴 수도 있고 잘못 전하면은 죽일 수도 있는 거예요. 사람 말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하는 말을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상대방을 기쁘고 은혜를 끼칠 수도 있지만은 아주 그냥 저주의 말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을 마음 아프게 하고 상처가 주고 그럴 수가 있는 것 아닙니까? 근본적으로 사람이 말씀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율법의 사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율법의 사람은 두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두 마음을. 선한 마음도 있고 악한 마음도 있고 그런 거예요. 내가 어느 것을 더 추구하느냐에 따라서 선한 일을 세상에서 위해서 내가 살고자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내가 원치 않아도 악한 일을 하면서 사는 그런 사람들이 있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이건 말씀을 받은 사람에게만 있는 거예요. 다른 동물들에게 있어서 좋은 일하고 나쁜 일하고 뭐 그런 것이 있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만이 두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성경 말씀 안에서는 사람이 가장 간교하다고 그러는 거예요. 간교하다. 그래서 우리들이 예수를 믿고 참 이스라엘은, 참된 하나님의 백성은 그 입술에 간사함이 없어야 된다. 요한복음에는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사람이 되기가 나는 간사함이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두 마음을 가진 사람은 간사하다니까. 나에게 유익이 되면 거기에 그냥 또 같이 춤추고 놀아나고 호응하고, 악의 길도 선하다고 하고 선도 악하다고 하고, 그러면서는 이게 두 마음을 그냥 막 이리 쓰고 저리 쓰고 이게 살아가는 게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모습. 그런 가운데서 상처 있고 괴롭고 고통스럽고 두렵고 그런 가운데서 하도 이게 살다 보니까 그게 정상인 줄 아는 거야, 사람이. 저 공산주의 사회에서 저 사는 사람은, 거기서 태어난 사람은 그게 당연히 세상은 그런 나라인 줄 알잖아요. 그러나 그게 아니다. 거기서 벗어나봐야 새로운 세상이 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런 말씀은 우리들이 예수를 믿고 율법 아래서 벗어나 봐야 진리가 뭔지, 진리 안에서 어떤 마음인지 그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세상은 아무리 좋아도 낙원이 될 수가 없어요. 이 세상은. 근데 사람들이 뭐라고 그래요? 낙원이 있다 그러잖아요. 낙원. 뭐 발리섬을 가니까 <laughs> 뭐 그렇게 아주 그냥 지상 낙원이라는 둥 어디 여행 가가지고서, 그러면 거기서 살아야지. 지상 낙원이면은 거기서 못 살잖아요. 며칠 있다 와야 되잖아요. 오고 나면 도시 지옥이지. 거기가 지상 낙원이면 <laughs> 다시 지옥이 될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세상은 아무리 좋아도 어떤 환경에서도 결코 천국을 이룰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율법으로 말미암는 선과 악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신 것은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화평을 이룰 수 있는 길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내가 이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지 말어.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게 그럼 뭐야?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지 않습니까?
먼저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는 이 세상이 화평치 못하다고 하는 그 원인을 알아야만이, 아, 내가 예수를 믿고 화평을 누릴 수 있는 그 길을 찾게 되는 것이죠. 화평을 이루지 못하는 것이 어디 있을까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율법의 내 두 마음 안에서 나도 간사하고 너도 간사하고 이 세상도 다 율법의 세상이기 때문에 결코 화평이 이루어지질 않아요. 그러면 화평이나 평화나 같은 얘기입니다. 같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누가복음에 볼 것 같으면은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평화가 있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오늘날 교회에서는 하늘의 평화, 하늘의 영광, 땅의 평화, 딱 그 글자만 해가지고서 이렇게 딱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는 다 예수 믿으면은 다 그냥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이 세상에서는 화평을 누리면서 살 것처럼 그렇게들 생각을 하고 예수를 믿게 되는 것이죠. 아, 예수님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안 왔다니까. 직접 말씀을 하신 게. 그러고 나시고 난 다음에 검을 주러 왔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럼 왜 이렇게 말씀을 하셨느냐? 우리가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사람이 병들고 몸이 아프고 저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이 생각 저 생각 들고 어떻게 치료를 할까 어쩌고 해가지고 어느 병원을 갈까, 어느 의사를 믿고 내 몸을 맡길까, 이것저것 막 분주하죠, 생각이. 응? 가족들까지 전부가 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의사가 딱 정해지면 어떻습니까? 믿고 맡겨야 되는 거죠. 믿고 맡겨야. 그러면 그 의사가 칼을 들고 수술을 하든지 병을 고치지 않습니까? 그거 안 고치면은 마음에 평안이 있을 수가 없죠. 사람 몸 아프면은 손톱만큼만 아파도 다 괴로운 거예요. 다 아프고. 크고 작고가 문제가 아니야. 다. 그것을 고침을 받고 난 다음에서야 마음에 평안이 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괴로운 고통 가운데서 벗어날 수 있잖아요. 그 이치와 마찬가지다. 그 말, 그 이치와. 우리들이 예수를 믿고 자유와 기쁨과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는 고쳐야 할 게 있다고 말이에요. 고쳐야 할 게. 그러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검을 주러 왔다. 너희들이 화평 화평하지만은 그냥 아무리 화평 외쳐야 화평 없어. 평화가 없어. 율법의 세상에 무슨 평화가 있어요? 없어요, 절대. 그런데 그 평화가 없으면서도 전부가 다 정치인들이 그냥 뭐 무슨 뭐 평화 어쩌고 하면 거기에 그냥 쏠깃해가지고 그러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으니까 다 속고 사는 거야. 인생 다 속고 사는 거야. 쉽게 얘기를 해서. 이 세상에서 속고 살지 말고 먼저 예수님께서는 우리들 마음의 평화를 주시고자 하는 거예요. 마음의 화평을. 그러면은 마음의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찌 되느냐? 검을 주신다고 말이에요. 검. 말씀의 검을. 그 검을 뭐하라고? 수술하라고. 그 말씀의 검으로. 그러면은 어찌 됩니까? 그 말씀을 가지고 나의 잘못된 것들을 도려내야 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암덩어리 내가 갖고서 아무리 내가 건강한 척 해도 화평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기쁨이 있을 수 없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검을 주러 왔다고 그러는데 이 검이 이런 세상적인 그런 칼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말씀의 검이다. 그걸 좌우의 날선검이라고 하는 겁니다. 좌우의 날선검. 이 좌우의 날선검이라는 것이 바로 좌우로 되어 있는 십자가의 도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율법의 말씀과 진리의 말씀을 분별을 해야 된다고 말이에요. 좌우로 되어 있는 이 말씀을 분별을 하게 될 때에 우리들이 마귀의 자식으로 태어난 것을, 이 세상에 마귀가 다스리고 있는 것을, 그것을 알게 될 때에 아, 천사가 타락한 마귀가 아니라 근본적으로 첫사람 아담이 마귀요 마귀의 자식으로 태어난 우리들이 율법의 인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죄를 지을 수밖에 없고 내 스스로도 괴롭고 내가 또 하고 싶지 않아도 남을 괴롭히고 내 주장대로 좀 하려고만 하니까 남을 괴롭히는 거거든요. 아무리 내가 옳아도 남을 괴롭히면 안 돼. 기다려야지. 기도하고 기다려주는 마음을 가져야지. 내가 옳으니까 내 마음대로 하려고 그냥 막 저 하면 상대방을 괴롭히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절대 남을 괴롭히면 안 돼. 그러면 이제 그것이 이제 하나가 되기까지 기도하고 기다려줘야 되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른 거예요. 그런데 이게 예수를 바로 만나지 못하면은 그냥 입으로만 예수 찾고 그냥 천보가 다 내 맘대로 하려고만 하게 되면은 아, 그거 피곤하죠, 아주. 그러면 결코 마음에 화평이 이룰 수가 없는 겁니다.
누가복음 12장 51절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케 하려 함이니라. 분쟁케. 분쟁이라고 하는 것은 싸움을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싸움을. 화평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은 오히려 먼저 분쟁케 한다는 거예요. 분쟁케. 우리들 마음 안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는 것이 이게 분쟁이에요. 우리들이 보혜사께서 함께 하시게 돼도 육신의 내 마음하고는 늘 싸움이에요. 내 뜻대로 살고 싶은, 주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 거기에서의 나와의 그런 그 싸움. 그것도 분쟁이죠. 싸움이 분쟁이니까. 또 왜 형제들 간에 있어서 이웃 간에 있어서 내가 원치 않았는데도 남을 괴롭히고 고통스럽게 하고 그러는 그 원인이 너 때문이야가 아니라 바로 내 마음 안에 있는 율법의 내 마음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것을 이걸 잡아야만 되는 것이죠. 이걸 잡지 못하면은 뭔 싸움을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넘어지게 돼 있는 거죠. 예수에게서 실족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분쟁의 그 원인을 십자가의 도 안에서 알게 하시고 그것을 원인을 버리라고 하는 거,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하는 거, 그 말씀을 우리들에게 주시는 그 주님의 음성이 바로 누가복음 9장 23절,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자기를 부인해야 되는, 내가 왜 나를 부인해야 돼? 나 항상 뭐 좋은 일만 하면서 사는데, 이러고서 버티게 되면은 결국 자기를 버리지 않으면은 보혜사께서 오셔서 역사를 하시질 않아요. 왜 보혜사께서 역사를 하시지 않을까요? 우리들은 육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보혜사는 육으로 오신 예수님이 아니에요. 육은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영으로 다시 사신 오직 진리의 성령이기 때문에 육이 있는, 육의 내 마음이 있는 가운데는 역사하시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부인해야 되는 거예요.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는 자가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갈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전부가 다 예수 믿고 다 예수님 따라가는 줄 알아. 교회 나가고 좀 신앙에 오래 믿고 그러면 난 예수 믿고 예수님 따라간다고 다들 그러잖아요. 근데 실상 알고 보면 예수님 따라가는 게 아니라니까. 왜? 자기를 부인하지 않는 자는 예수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다. 내 뜻대로 사는 거지. 예수도 내 뜻대로 믿고 내 맘대로 그럼 천국 가나? 이 예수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그런 신앙을 하게 된다고 하는 거.
고린도전서 14장 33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지러움의 하나님이 아니다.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럼 뭐 이랬다 저랬다 그냥 뭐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복잡하고 혼잡하고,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야. 근데 여호와는 그렇거든. 자기한테 잘하는 자에게는 상도 주면서도 자기한테 조금 잘못하면 그냥 여지없이 그냥 죽여이는, 그게 사람의 그걸 따라가는 자는 이 사람 따라가면 이렇고 저 사람 따라가면 저렇고 말씀이 이렇고 저렇고 아주 혼잡한 거예요. 그렇게 어지럽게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다 그 말이에요. 오직 화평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신데 바로 예수님께서 오셔서 화평을 이루는 길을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로 우리들에게 밝혀주신 것이다. 그래서 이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모르게 되면은 자연적 율법 아래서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고, 그냥 막 입만 가지고 평화 따지고 화평 따지고 저거 하지 진정 자기 마음 안에 화평을 누리지를 못한다고 하는 거. 그것을 우리들이 알아야만 되겠습니다. 그래서 화평을 이루는 길은 이루기 위해서는 먼저 검을 받아야 된다. 검을 받아야 된다고 하는 것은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받아야 된다고 하는 거. 그러고 나면은 이제 내 마음 안에서 분쟁이 생겨. 아, 여태까지 여호와가 참 하나님인 줄 알고 믿었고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따라가는데 거기에 하나님이 있지, 몇 사람 없는 데서 무슨 하나님이 계시겠어? 하면서 내 마음 안에서 이게 분쟁이 일어나는 게 내 마음 안에서. 저도 그래서 그 전에 처음에 신기태 목사님 만나고 난 다음에 광복교회를 가느냐 염리동 교회를 가느냐 이래가지고 내 마음에 여기 이게 아주 아니 우리 식구는 아니 나 이제 광복교회 안 간다고 글로 간다고 그러네. 제 마음에 무슨 생각이 드는 줄 아세요? 그래도 사람이라면은 그동안에 그래도 함께 했던 사람한테 인사는 하고 와야지. 틀렸어요? 내가 그 생각이 딱 들어가니까 당신이나 가. 나 가서 광복교회 가서 나성찬 목사님한테 마지막 그래도 얘기는 인사는 하고 와야지. 그게 사람이 세상의 이치로 사람의 생각으로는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 식구는 가고 나는 이제 광복교회로 가는데 가다가 내 생각이 바뀐 거예요. 가다가 가면은 잡혀서 또 이상한 소리 듣고 나면 거기서 못 빠져나올 것 같아. 그 사람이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이거든. 능력 있는 죄종이거든. 그래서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laughs> 뒤따라서 내가 뒤에 신기태 목사님 그 교회를 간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모저모로 말씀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 이 심령에 이게 지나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그때 안 가기를 얼마나 잘했는지 몰라요. 이 말씀 받고 말씀 안에서 은혜를 입고 보니까 참으로 교활한 자, 교활한 자. 내가 잘은 그지만은 대전에서 서울 올라갈 때 거의 가진 돈이 별로 없었거든요. 우리 식구도 그 교활한 목사한테 저거 해가지고 돈도 떼고, 그게 왜 그런 일이 모르면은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만은 여지없이 그런 것이 바로 가기 위해서는 선한 싸움이 있다고 하는 거, 분쟁이 있다고 하는 거. 그런 것이 원인을 알고 보니까 오히려 불쌍하게 여기 생각이 되고 용서가 되고 그냥 싹 잊어버려 이게 되니까 내 마음이 편하잖아요. 그 사람 용서할 수 있으니까 내 마음이 평안한 거죠. 그래서 먼저 믿음 안에서 우리들이 고치기 위해서 검을 주는 것이고, 검으로 고침을 받고 난 다음에서 화평이 이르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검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상에 죽어주시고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를 이루어 주신 것이고, 다시 오시는 진리의 성령 보혜사는 우리들 심령에 오셔서 죄의 원인인 어두움의 세력들을 드러내서 고쳐주심으로 말미암아 마음의 평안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때서. 그러니까 우리들이 내가 나를 부인하고 내가 버려야 할 것을 버리지 않으면 절대 화평은 없어요. 잠시 세상에서 내가 있으면 좀 좋고 즐겁고 잠시 잠깐이지, 그거 떨어지고 나면은 쉽게 얘기해서 화평이 없는 거죠. 바로 예수님께서는 2000년 전에 우리들에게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과 우리들의 새 언약을 맺게 해 주셨고, 또한 십자가의 도 안에서 율법의 정체, 율법의 나를 알고 이것을 고침받을 수 있는 능력을 입혀 주셔서 율법 아래서 완전히 벗어나고자 하는 믿음 가운데에 보혜사로 말미암아 이제는 우리들 마음의 화평을, 평화를 이루어 주신 것이다. 바로 여러분들 마음속에 새겨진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는 말씀으로만 그냥 생각하고 있으면은 안 받은 사람이나 뭐 별반 다를 게 없어. 그 약속의 말씀이 내가 지켜야 된다고 하는 거. 그 지키는 건 뭐냐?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는 거. 그러려면 어떻게 돼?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자 하는 그 믿음 가운데에서 보혜사께서 능력을 입혀 주셔서 오직 주님만을 위해서, 주를 위해서 살게 될 때에 우리들의 주어진 삶에 있어서도 괴롭고 고통스럽고 불안하고 초조한 그러한 마음 가운데서 벗어나게 해주신다고 하는 거. 그게 은혜 가운데서 사는 삶이라고 하는 거. 바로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우리들이 그저 그냥 뭐 늘상 보혈의 공로 십자가에도 십자가에도 얘기를 하니까 같지만은 바로 그 말씀이 검이에요. 그 검으로 나를 수술해야 돼. 쉽게 얘기해서 나애가 버려야 될 것을 고쳐야 할 것을 버리라고 검을 보내주시는 것이고, 그것으로 인해서 내 마음에 괴롭고 분쟁이 일어나지만은 믿음으로 그 칼 앞에, 의사가 가지고 있는 칼 앞에 내 몸을 믿음으로 맡겨야 되는 것 아니에요? 세상에서도. 그래야지. 그렇지 않으면 그냥 수술 받으면서도 몸부림치고 괴롭고 그래서는 안 되는 거죠. 그것과 마찬가지로 새 언약은 이 십자가의 도 말씀의 검 앞에 여러분들의 믿음이 굳게 세워져서 고침받고 진리의 아들들로서 참 평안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